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방금 이제 그 영종도에 있는 호텔을 한번 찍었는데요. 이제 두 개의 카지노가 생기고 그와 관련된 파생된 손님들이 호텔 와서 뭐 숙박을 한다 해서 숙박시설인 그게 잘 팔릴 거라고 그래서 하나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영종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비행기를 생각할 텐데 저도 깜짝 놀란 게 여기에 임창정 가수가 나오네요. 갑자기. <laughs> 그 임창정 그분이 이쪽에 이제 상가를 가지고 계시고 이쪽에서 실제로 상가를 운영 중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가 설명 좀 부탁드려요. 여기가 지금 하늘도시가 하늘도시?
네,
여기가 3만 세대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에 여기 중심상가 여기 쪽에 지금 임창정 그분이 상가를 직접 운영 중이시고요.
현재 이, 네.
잠깐만요. 예, 설명해. 예, 그 노란색 부분.
네, 여기가 총 3만 세대고요. 항아리 상권입니다.
예, 예, 예,
예, 항아리 상권이라 제가 주말에 다녀왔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인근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예, 이쪽으로 와서 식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음,
지금 나와 있는 상권은 여긴데요.
네네,
여기는 분양이 다 끝났어요. 예, 분양이 다 끝났는데 네, 네.
예. 아까 그 임창정 뭐 한다는데, 예,
저희 그 회사가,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가가 뭐 1층에 편의점 들어오고, 부동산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끝나는데요.
예,
여기는 컨셉이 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다 전부 1층부터 4층까지는 식당가예요. 유명한 식당만 컨셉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 팔걸 얘기해 주세요. 팔걸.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제 에비뉴 상가인데요.
예.
여기가 전체가.
노란색이 지금 에비뉴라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여기는 지금 공항에 큰 배후 세력이 있기 때문에 공항 근무자만 오셔도 여기가, 네,
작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커피숍 공공장소인데. <laughs> 예, 예, 예.
공항 근무자만 오셔도 공항 근무자라던가 이 리조트 근무자는 3교대가 들어가요.
네네네.
24시간.
예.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아파트 단지가 이번에 새롭게 들어갔고요. 총 지금 현재 16,000세대까지만.
지금 다 들어와 있나요, 아파트가? 아, 3만 세대 중에 점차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 음,
점차적으로 예, 예, 점차 들어, 여기 항아리 상권이고요. 여기에 이제 그래서 다 식당가, 뭐, 스크린, 노래방, 호텔, 오피스텔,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아, 예.
지금 나와 있는 상가는 여기와 여기입니다.
아, 그 노란색. 그, 아까 수익률표 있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이건 4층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1, 2, 3층은 나갔고요.
예. 4층은 얼마예요, 평당 지금?
지금 전체적으로 19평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예.
평당으로 따지자면 공급가액은 4억 4,900만 원이기 때문에 평당
예. 20평 2천만 원 정도, 전용 면적으로 2천만 원이고,
네, 그 정도 되네요. 예.
그
그래서 이 회사에서
공급 면적으로는 한 1,000만 원 정도 하는가 보네.
네, 여기가 이제 전부 신도시기 때문에 임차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이 회사에서 이 건물의 특색상 다 이 배후 세력을 보고 예, 여기에 가장 합당한 걸로 해서 임차를 맞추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리고 고정 수입을 드립니다.
대출이자가 이거 4%로 돼 있는데 지금 중도금 대출이자가 4%인 거예요?
네. 아니, 이거는 다음에 찍자.
예, 우선은 제가 봤을 때 4층을 권해드리기에는 좀 그렇고, 혹시 좋은 상가를 갖고 계신가요?
요거는 갖고 있죠.
아, 좋은 상가가 아까 임창정 그런 분들이 지금 영업하는 게 1층이거든요.
예.
그래서 상가는 1층 위주로 소개를 해주면 고맙겠어요, 최 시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혹시 문의 전화가 1688-8948로 전화 주시면 지금 분양이 거의 마감됐다는 상가가 이미 많이 팔렸대요. 저도 믿기지는 않지만 실제로 팔렸다는데 뭐 할 말은 없잖아요. 그리고 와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고 최 시장님이 안내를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요즘처럼 이제 이렇게 이자율이 많이 오른 때 또 상가를 찾는 분들이 계세요. 이상하게. 투자할 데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이제 상가 투자하셔서 이제 월세 받아서 노후를 또 은퇴 후에 사시려는 분들이 이제 여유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영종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한번 와서 구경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게 버스를 타고 구경을 한다고 그랬나요?
네, 주말에 가능하세요.
주말에 미금역이요?
아, 미금역은 아니고, 미금역으로 오셔도 됩니다.
예.
제가 같이, 예, 같이 투어, 토요일, 일요일이요.
예. 아니, 언제 가는 거예요? 그 버스가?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일요일. 예.
몇 시쯤?
영종도 하늘도시에서 만나는 건데요.
예.
10시 반까지 오시면 되세요. 미리 연락을 주시고, 예약하시고 오셔야 돼요.
아니, 어디서 버스를 타는 거예요?
영종 하늘 신도시 내에 있는 이 에비뉴 상가에서 만납니다. 예.
아, 이 상가에서?
네, 1층에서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미금역에서 버스를 타고 하늘도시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미금
아, 제가 잘못 알았는데요. 보니까 영종도에 모여서, 예, 설명해 보세요.
네.
영종도에 여기,
영종도에서 10시 반에 모입니다. 모여서 간단하게 커피 한 잔 정도 마시고요.
예,
이 현장을 직접 봅니다. 보고 수익률도 잠깐 얘기를 나누고요.
예, 예,
이 영종도 여기 3만 세대에 어떻게 항아리 상권인지 보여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영종도 그 국제공항 10분 거리에 있잖아요.
네.
여기에 이제 공항 종사자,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시티, 그 다음에 인스파이스 여기까지 공항 종사자들이 이쪽 라인에서 살고 오피스텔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가가 24시간 상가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가 3교대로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실질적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여기 공항 근무자 내지.
아, 그러니까 토요일 10시, 일요일 날 10시에 볼펜 좀 줘보세요.
음, 네,
전국 각지의 고객들이 이쪽으로 모여요.
예, 오십니다. 네, 예,
그쵸? 아, 이제 담당자가 여러 사람일 거 아니에요.
네, 예.
영업사원들이. 그래서 영업사원별로 담당자별로 고객들이 있으니까 예약을 하고 이쪽에서 모여서 버스를 타고, 아, 커피를 한 잔 또 단체로 <laughs> 마시고, 그 다음에 버스를 단체로 타고 쭉 여기 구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 카지노 가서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쭉 또 가서 여기 새로 들어오는 카지노 여기 구경을 하시고, 들어와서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다시 계약하실 분들은 계약하시고, 가실 분들은 그냥 가시고,
예약을 하셔야 돼요. 여, 하고 여기 상권을 다 봅니다. 공항. 예. 네. 가시고 그러면 되십니다.
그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최 실장님을 만나서 가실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최 실장님한테 전화를 줘가지고 1688-8948로 전화를 주신 다음에
어, 네. 영종도로 직접 나오셔도 되고요.
영종도로 가서 직접 이 위치를 알려줄 거고요.
예. 가시면 제가 가고요. 네, 네.
예. 약속 시간을 잡아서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여기서 만나면 되는 거고,
안 그러면, 네, 예. 안 그러면 미금으로 나오시면 제가 영종도까지,
미금역에서 만나서 최 실장님이 모시고 가서 투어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위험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영종도로 부를까요? <laughs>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여하튼 제가 봤을 때 어떤 최 실장님도 안전장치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 모르잖아.
예. 예.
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영종도에 이제 상가 분양, 임창정이 여기에다가 상가를 해서 대박 났다고 하네요.
영종도로 오시면 가장 좋습니다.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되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상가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아직 뭐 절반 정도 지금 입주를 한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입주할 아파트가 많고 하니까 수익형 부동산 뭐 이제 연세가 한 70세 이상 넘어가신 분들은 뭐 이렇게 차익형 부동산 아파트나 땅보다는 또 상가가 필요하니까요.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1688-8948 적으시고요. 문의 전화 주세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